이번에는 작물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천연 영양제 난각칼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난각칼슘을 만드는 재료는 가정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달걀 껍데기와 현미식초입니다. 달걀 껍데기는 탄산칼슘 구십 퍼센트입니다. 이 칼슘은 유기칼슘으로 흡수력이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으므로 도시농부에게 아주 유용합니다. 달걀 껍데기를 그냥 흙에 넣으면 효과도 미비하고 오히려 병해충을 유발하므로 난각칼슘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칼슘은 작물을 튼튼하게 해주고 채소의 잎과 열매의 식감을 아삭하고 단맛을 좋게 하므로 가정에서도 버려지는 달걀 껍데기를 활용하여 내 손으로 만드는 비료에 도전해보세요.
천연 약재라 해도 농도가 너무 높거나 자주 사용 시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다른 영양제나 농약을 혼용 시에는 효과가 낮아집니다. 특히 난황유는 섭씨 오 도 이하의 저온기와 삼십오 도 이상의 고온기에는 사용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.